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자 시운전 및 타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옵션 좋고 내구성 좋고 가성비까지 너무나 좋은 국산 대형 차량 전국 효자카 금액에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한번 타봤던 사람들을 또 탄다는 명차 중의 명차 바로 현대의 아슬란 G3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검은색 차량에 위쪽으로는 파노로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인 만큼 실내에는 정말 많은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정말 찾기 힘들어서 럭셔함까지도 해주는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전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너무나 잘해주셔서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가성비 끝판왕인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현대 아슬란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070만원, 1,070만원에 판매해온 차량입니다 아슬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현대사의 아슬란 G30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2월에 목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6만 7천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사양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단순견 하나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장한 머스터미 끝판왕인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와 LED 비상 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 아래쪽에는 LED 안개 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개수는 테두리 쪽만 사용하기수로양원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게지션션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횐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 역시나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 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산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안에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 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태들이 쪽만 생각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아슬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왜 명차라고 하는지 알것 같은 차량입니다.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만큼 구독자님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은 옵션을 쓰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정말 멋진 검은색 차량에 실내에는 정말 찾기 힘들고 럭셔리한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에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에는 운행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6만 7천 8 2 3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잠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림 모니터 음량 조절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 왼쪽으로는 후측방 감지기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우측에는 이렇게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 각종 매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파킹 브레이크 주행 모드 오토 홀 홀드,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옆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전동 리어 커튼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추가 옵션으로는 원격 시동이 가능한 블루 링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뒷커튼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콘솔 박스 쪽에는 송풍구 뒤쪽 콘솔 박스 쪽에는 뒷좌석 매뉴얼 버튼과 열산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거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음을 담기 위해 봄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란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아슬란 G300 x 플루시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2월에 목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6만 7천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관리잘된 만큼 위세뉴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도 단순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저 효자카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면서도 명차 중계 명차 아슬란 차량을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한 만큼 적극 쇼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 7 0만 원, 1 7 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진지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되니 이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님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요작화가 되겠습니다. 이상 요작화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